어, 이게 뭐지? 아, 이게 뭐가 이렇게 턱 누워 있지? 아, 이 참새 맞지? 아, 또야.
차에 받친 겁니까? 뭐 때문에 죽었노?
그래자. 요즘에 이거 뭐 농약을 많이 치사서 그거 먹고 죽은가 이거?
예, 설마해.
아, 그래, 자, 가보자 그래. 아. 자, 여러분, 오늘 좀 찾아 헤매다가 드디어 오늘 이 주인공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, 자, 기대해 보세요. 자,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자자자자, 야, 이, 이 바로 바로
짠, 짜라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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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잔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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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잔.
아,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
이야, 이야, 대박이 대박.
오늘 주인공 대박 행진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이 식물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, 여기 잎, 여기 잎이고 여기 이제 꽃이 달렸던 자리입니다. 그리고 줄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까칠까칠하게 까칠까칠하게 가시가 조그맣게 있고, 이렇게 덩굴 식물입니다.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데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이렇게 많이 같이 이렇게 납니다. 이 풀이 어디에 좋냐 하면은, 어, 이게 이제 피를 맑게 해가지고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. 그래가지고 고지혈증하고, 어, 어른들 정력 강화에 좋은 식물입니다.
형님, 이거 뭐 그걸 이야기 안 해줍니까?
뭐?
이 식물 이름을 이야기 해줘야지.
아, 식물 이름을.
예, 아,
아, 맞다. 이 식물은, 자, 여러분 잘 아시는 환삼덩굴입니다. 환삼덩굴. 여기 이파리 보시면 알겠지야. 환삼덩굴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죠.
어, 우와, 여기도 있다.
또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있고, 예.
이야, 또 어디 있습니까?
또, 아, 여기 안에 들어있네.
와, 여기도 있다. 우와, 이야, 저것도 한번 봐보십시오.
아, 여기 안에 들어있네. 그치, 여기,
이야, 대박이 대박.
여기도, 아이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, 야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또 달려있고, 어, 거기까지도 달려있네.
우와, 이거 봐보십시오. 어, 여기도 있습니다, 여기. 어, 우와, 이거 봐보십시오.
<laughs> 아이고, 오늘 막 여기저기 막 이 귀한 거 오늘 너무 많이 보는데.
이야,
자, 이 식물을 보면은 아까 이거 번데기하고 어떤 연관이 있냐 하면은, 이게 이제 그 번데기가 고나비가 이제 이 식물을 먹고 자라는데, 어, 여기에 뭐 농약 성분이나 중금속 같은 게 있으면은 그 나비가 자라지 못하고 바로 죽어버립니다. 그래서 번데기가 있다는 거는 이 식물을 먹고, 어, 건강하게 자랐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우리가 사람이 먹, 먹, 먹기에도, 어, 농약 성분이 없는, 어, 아주 친환경적인 깨끗한, 어, 그 식물을 먹는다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이 식물하고 우리 관련 있는 이 곤충에 대해서 우리 곤충 전문가 아는 동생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동생이 좀 설명해 줄래?
이게 또 내보고 설명하라고야.
<laughs> 그래 그래, 좀 아는 데 설명해 주라.
자, 여러분, 이 곤충은 늦가을에 번데기를 틀어가지고 여기서 나가버립니다.
음.
나가가지고 겨울에 성충으로 활동을 합니다.
음.
그런데 얘는 성충이 안 됐냐?
음.
요 안에 지금 기생을 당한 겁니다.
아, 기생을 당했네.
아, 맞다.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.
어.
기생이 중요한 게 아니고.
어.
자, 여러분 이거 봐보십시오. 이게, 이게, 이게 봐보세요. 이게 봐보세요.
쭉 한번 볼까?
이게 봐보시면, 이거 봐보십시오.
어, 아, 여기도 뭐 있네.
예. 이 보면 이거 얼마나 많습니까? 이거 봐보세요.
오.
예, 이렇게 나갔죠? 예.
음, 나하고 없는 기다.
자, 핵심 키워드.
음.
이게 봐보면 얘네들은 어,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.
음. 음.
이, 이 애벌레들은 농약이나 중금속이 있으면 아예 이렇게 번데기가 되지를 못합니다.
음.
예.
아, 자라지 못한다, 자.
그래서 겨울에 찾는 겁니다. 예.
음.
사람들은 봄, 여름, 가을에 이 번데기 찾으려면 힘듭니다.
아, 그렇겠네.
예. 겨울에 찾기가 엄청 쉽거든요. 그래서 아, 요거를 찾아놓고 난 다음에 환삼덩쿨 내년에 봄, 봄부터 가을까지 환삼덩쿨을 묶기다.
음. 음.
자, 이것도 봐보십시오.
음. 음.
자, 기생을 당했든 안 당했든 이 번데기만 찾았다. 이거 봐보십시오. 이 지금 반짝반짝 빛나죠?
어, 그래, 그래. 어, 진짜 빛 빡 나네.
예. 자, 요것만 찾아놓으면 그냥 봄부터 가을까지 환삼덩쿨, 몸에 좋은, 혈액순환에 좋은 환삼덩쿨 마음대로 드셔도 되는 겁니다.
음.
이건 대박입니다, 대박. 아, 맞다. 그리고 이 번데기 찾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이 뒤, 뒤로 와보세요.
찾는 방법.
예. 자, 이게 보면 환삼덩굴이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죠.
음, 항상 여기 있네. 음.
이 환삼덩굴이 많은 데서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법면, 이렇게 돌이나 아니면 흙이 있는 법면으로 보셔야 됩니다.
음.
주변에 그 법면 주변에 이 봐보시죠.
음. 음.
여기서 먹고 쫄쫄쫄쫄쫄쫄쫄 걸어와갖고 이 법면에 이런 데, 이런 데서 번데기를 틉니다.
음.
예.
아, 그렇다.
요걸 잘 기억해 놨다가, 자, 겨울이 됐죠. 아, 내가 내년 봄에 환삼덩굴을, 아, 나 혈액순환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
음. 음.
환삼덩굴을 먹고 싶다. 그러면 겨울에 빨리 나가가지고 환삼덩굴 주변에 아, 이 번데기가 있는지를 찾아놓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내년 봄부터 가을까지 그냥 마음껏 뜯어 드십시오.
아, 그렇다.
아, 또 박수!
야, 박수. <laughs> 자, 이 또 봄에 요 환삼덩굴 올라온 거 다시 또 한번 또, 또 담아서 올리겠습니다.